안녕하세요. 더팬토이즈TV입니다. 오늘은 최강전사 미니특공대 EBS에서 방송하고 있는 미니특공대 칼라 색칠 공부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완구류가 많이 안 나와가지고요. 거의 안 나왔죠? 그래서 문구류만 있어서 한번 가볍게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최강전사 미니특공대 색칠 공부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가격은 1,000원입니다. 캐릭터 소개, 시간표, 미로게임, 조각 퍼즐, 따라 그리기 등이 있다고 합니다. 첫 장 보시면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시간표가 있고요. 로버트. 첫 번째 장은 시간표랑 대표 캐릭터 로버트 캐릭터가 있고요. 색칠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장은 대표 캐릭터 볼트, 맥스, 루시, 세미. 정말 특이한 애니메이션 같아요. 보면은 동물 친구들이, 작은 동물 친구들이 사람으로 변하고, 사람으로 변한 것들이 자동차, 로봇까지 다 전부 나오는 종합 선물 세트 같아요. 세 번째 장은 칼라로 되어 있네요. 각 캐릭터들의 성격이랑 특징을 보여줍니다. 루시, 맥스, 세미, 볼트. 볼트가 리더고, 귀여운 여자친구 루시, 그 다음에 의리의 맥스, 우직하게 생겼죠. 그 다음에 이성적이고 차가운 세미. 다음 장을 볼까요? 다음은 세미가 변신했을 때고, 그 다음에 자동차 변신했을 때, 그 다음에 로봇일 때 색칠 공부를 할 수가 있네요. 다음 장은 게임도 같이 들어있네요. 보시면 미로게임, 악당 라이벌 제로봇들을 피해 미니특공대를 제가 있는 집으로 데려다 주세요.
주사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차례대로 돌아가면서. 다음은 특공대가 같이 있는 캐릭터, 그리고 이거는 합체했을 때 Let's go 미니 특공대. 지금 방송이 많이 됐는데 아직까지 완구, 로봇, 프라모델 이런 거나 완구가 안 나온 게 좀 많이 아쉽네요. 지금 나오면 굉장히 잘 팔렸을 것 같은데, 또봇 다음으로 잘 팔렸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나오지가 않았네요. 마지막 장은 따라 그리기, 세미, 루시, 맥스, 볼트. 간단하게 설명을 해봤고요. 아직 미니 특공대가 완구로 나오면 더 많은 인기를 얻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련돼서 완구 나온 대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더팬토이즈TV입니다. 오늘은 최강전사 미니특공대 시리즈, 그 중에서 다이어리 학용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에리트에서 나왔고요. 최강전사 미니특공대 다이어리, 가격은 5,000원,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네요. 보시면 A, B 타입이 두 가지가 있다고 그러네요. A 타입, B 타입, 매직, 스티커까지 들어있습니다. 어떤 타입이 나오는지 좀 봐야 되겠습니다. 뒤에 부분이고요. 맥스, 세미, 볼트, 루시. 칼라로 되어 있네요. 줄거리와 캐릭터 소개, 맥스, 루시, 특공카, 모드, 로봇 모드, 등장인물, 수지, 나인, 볼트, 세미, 맥스, 루시 캐릭터까지.
2014년부터 15년, 16년까지 다이어리가 되어 있고요. 월 스케줄, 월별 스케줄 되어 있고요. 주간 스케줄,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아무거나 적을 수 있는 프리 노트라고 되어 있네요. 프리 노트. 메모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다음은 월별 스케줄 따로 별도로 적어놓는 것 같아요. 다음에 친구들 주소 적어놓는 주소지 보시면 생일, 전화번호, 집전화번호, 그다음에 핸드폰 전화번호, 그다음에 혈액형, 그다음에 메일 주소, 집 주소, 이름 적는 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중요한 지하철 노선도까지 있네요. 서브웨이 보시면 부산, 대구, 서울 지하철 노선도까지 되어 있어요. 여기는 본인의 퍼스널이라고 해가지고 개인 사항을 적는 거예요. 본인 거. 마지막으로 넣을 수 있는 포켓이 있고요. 보관 포켓, 그 다음에 스티커까지 있습니다.
원하시는 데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최강전사 미니특공대의 귀여운 다이어리를 살펴봤습니다. 안에 보시면 전부 다 칼라로 되어 있고요. 여러분이 본인 스케줄 관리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다이어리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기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더팬토이즈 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최강전사 미니특공대 IQ, EQ 지능개발 퍼즐 놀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포장을 한번 살펴볼까요? 제목 나와 있고요. 가격은 4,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집중력과 사고력, 그다음에 두뇌 활동을 위해서 퍼즐 놀이가 좋고요. 앞쪽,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캐릭터 볼트, 세미, 맥스, 루시까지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최강전사 미니특공대 지능개발 퍼즐을 완성해봤습니다. 잊지 말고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